공이 존재하는 거. 다음 용과 용의 대결를해볼요 어, 후지산 지금 안에 야, 거기 담배 아, 피우면 안 되는 곳 아니야. 흡연실이니? 몸을 꺼내면 안 되는 거지. 날에 눈이 부어 있어. 했었나? 실내 흡연 좀해 봤는데. 흡연석이겠지? 오메, 고다 류지 이마카라 아이니크 오미 렌고회카 아니 열차 안에서 흡연석을 앉았다는 가이초 거겠지? 바카다 오레야 소이츠 너 와나니 아맞단다 와나? 아전금년석밖에안 앉아봐서 몰라요 흡연석이라고 있겠지 뭐라이와큐도우마구카이

臭い飯を五年も食うようになった。<laughs> まああんたの十年に比べりゃまだ短い方だがな。俺はそのゴーダ流吉ってやつに借りがある。ゴーダ流吉だ。それを始末しねえとは。ちょっと早くダムにらおう。登場回にやって立つなんてできねえんだよ。そうか。言っておくが大見連合ってのは半端じゃねえ。裏でどんな話しかけてるかわからねえ。 사카즈키의 하시 용진시에 가갔다 보고 있어요. 커피, 커피, 커피. 약국부터 가야겠는데요. 보스전이 좀 힘들다는 걸 방금 알았어요 I need 약. 소텐보리. 간사이 오사카. 용과 같이 제로도 여기였잖아. 마지막에 있었던 거. 되게 맛있겠다. 스시다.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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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만 없으면 놀러 가는데. 이놈의 야로나. 기류산 응? 예음아아술 yeah. 작작 마셔 안녕 안녕하세요 하는게 좋을까? 어? 여기 마지막 일했던 곳인데 두 끝나고 3입니까? 두 끝나고 7입니까? 추천받습니다 마지막 행님이 여기 있나? 여기 마지막 행님이 일하던 곳인데 어? 전 여자 팬티 보고싶은데 하긴 시리즈물 전부 다 좋진 않지 왜요 단이님 여자 팬티 나오는 게임 하고 싶다고요, 넵튠. 넵튠, VV 넵튠 나왔다고. 여자 팬티 보고 싶다고 점프하면 여자 팬티 보인다고. 원신처럼. 걸건 아세요, 걸건? 총 맞추면 여자 옷 벗겨진다고. 얼마나 갓겜이야. 100시간도 할수 있어, 그런 게임. Boy. 쿠라이시 미키 마키코 이거 뭐여자 A.B. 이비베이입니까 쿠라하시.. 쿠라이시 미키코시.. 마키코시? 아난 물장사 안합니다 일반.. 소리만 보고 끝낼겁니다 귀찮습니다 만약에 제가 만약 물장사를 하면은 트로피를 전부 다 따려고 하는거지 귀찮아요 갖다 버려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긴 여성, 유, 여성이시니까. 남자는 자고로 그렇습니다. 용스리 최대 단점이 그거예요. 어우, 머리 아프다. 나이스 VIP서. 원래, 그렇게 노는 겁니다, 단. 이거는 <laughs> <아빠는> 뭔데? <놀라> 뭐가 따라오고 있네? 도망가자. 야, 도망쳐! 랜덤 인카운트! V.I.P석 가자. 이세 나이스 V.I.P석. 간다. 예쁜 여자로. 아. 이라씨 세 조금 못 생겼는데. 예쁜 여자, p l e 어, 춤까지. 갈게. 저런 데 가면 돈만 많이 쓰지 뭐. 뭐뭐무 것도 뭐 성격이 그런 건 없겠지 여자가 그냥 말 걸어 주는 거밖에 없잖아. 돈 아까워. 이거. 솔직히. 뭐, 뭐오나고 카즈가 나나이지 어디에 배인세 아칸. 이の辺 유명한 약자 사이얏 아, 라무로 비교하지 마세요. 이평일에 네. 네. 그런 쓰 게임 이기 하지 말라고요. 저는 쓰리 네. 게임 싫어요. 아, 타마게힘안더라에 있는 교에 요런 집가봤자 네, 여러분이 네. 원하는 그런 걸못 하니까. 어. 어. 표지에 있는 애다. 어, 어야분상. 아리 표지에 있는 애다. 야분사야마

悪いわしと酒漬け交わしたからなんぼや二年ですそうか넘친거같은데あのー親父でさっき言ったこと思い出したんかいえあ、いやまあ飲めやは、はいいただきます

落ち着かねえ店だ。Oh shit。もう走ってけ。待て。我々よく目じにしたの。おめえらがもう一度聞き程と言ったからだ。人の話盗み聞きしたってこら。あれだけでかい声で喋られたら嫌でも耳に入るぜ。うれ。わあ、ちょっと。おや、病を切ったん 병으로 쳤는데 피도 안 나고, 뭐야? 얘 방탄 머리요? 키 이거 방탄 뒤통수요? 방기자노 방금 걔는 피가 철철 났는데, 방금 노란 머리는 피가 철철 났는데요. 어? 얘는 피도 안 나고, 그냥 술병이 다 쪼개진 키루는 역시 인간이 아니다. 발차기. 아 맞아네. 한동부터 죽이다. 이걸로 쳐 o 지 i n g 에 right, A r i g 이모와서 발차기를 하면 아, 안 맞아. 다시모터시 좀 다시모터시 좀 잡지 말고 누구세요. 밖으로 떨구는 극도 있어요? 아그 저기 서 하면 극 누르면 밖으로 떨구나 보구나 <목소리> すまんことしたわうちの若い衆は血の気が多くてのうもうお帰りですかお前らといると酒がまずくなる <laughs> <laughs> おーカリスマ <laughs> タキリュスマキリッタさっきのお詫びとしておごらせてください断るオウ合流会のおごりですわしの顔 立ててっくださいよ,合<流>会よしこのののの店で一番高いいいももっとにるわうと <Wallace> うち組あんんたほど男はおりませ関東方ややなそ あんたほどの人が関西におったらすぐに噂が広まりますさがいにお近づきの印にお名前教えてもらえまへんやろうかキリュウとこれは失礼너부터わしゃオーミレンゴー合流会二代目会장이구나ゴーダリュジと申します2대会장 コ田隆リュウジヒール,ールカズマオーミぐらいはご存知でしょうが日本で一番有名な大門ですがい。あ,あでお名前は名乗るほどのものじゃねわしもこうして腹割って話しとるんです名前ぐらい教えてもろてもええやないですか キリュウカズマだ。うじ<ナ>島のりゅうあね。ど <laughs> さんですかいのきりゅう、かずまさんですかさんといてくださいまあおっ。 本物なわけないわね。本物やったらこんなところで酒飲んでられるわけないわ兄者おー泣本物やったら今頃それどころやない必死こいて戦争の準備しとるはずや兄者は…せっかくやから教えますさっきわしが切れたわけお者お仮教授などグングメ 弟わし、関西の龍と呼ばれるのが気に入らんのです兄あ,あ、これ龍 <laughs> はまだい関西が嫌なんです。弟龍に関西も道島もありやしません極道の世界で龍と呼ばれる男は私一人一匹でええんですわ結局、최종ボスあんたもそう思いますやろまあね。

一世一代の祭りが始まるの祭<り>その祭りーがキャノハンダビンがカムロチョニアンガンそして、明日タ島のジは死ぬ。ュウ<何>。シニュウ。で、クリそれではじゃ、ウォ島のヨディアペイタナ 少ししゃべりすぎましたまあ、キリュウさんはごゆるりとくつろいでってください。ああ、そう。一つ言い忘れましたわ。明日出かけるなら香水の一つでもつけていった方がよろしい。どういう意味だあんたの体からプンプンにおうんですわ。 지노카오링의 오 기류 가즈마 선. 냄새 <laughs> 냄새 잘 맞네. 얘. 간 사이의 용이 아니라간 사이의 돼지 전화는 전화하기 전에 펑 하네.

그... 가시와기씨 있는 곳이지? 가시와기씨 있는 곳. 터져버려. 네시기 시티, 시와기씨 죽었나 설마? 어? 이 아저씨. 기시참많시 からです。ああ、須藤です。ええ、残念ですが、倉司課長の読み通りとなってしまいました。佐久間、よし。須藤中日。いや、まだ関西とのつながりはわかりません。 ええ、そうです。やは、り海外の組織が関係しているのではないかと思いまして<外>そうのすかわているのかりました。いは私かいの方も手配てます。のかのかをっているのかを知っているのかを知っのかを知ってまるのかを知っていのかを知っているのかいるのかを知っているのかのかのかいのいのい 소리가 짤, 짧게, 짧게 잘 진행이 되네요.